고구마 밭에 황산가리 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황산가리를 치면은 때깔이 좋아지고 당도가 높아지고 저장성이 오래 갑니다. 근데 이것도 막 치면 안 돼요. 황산가리도 막 쳐놓으면은 나중에 고구마 먹어보면은 황산가리 냄새가 납니다. 이거 황산가리 칠 때 주의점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입맛 무성한 고구마 때문에 연락 오시는데, 여러분 순억제제 치세요. 제 그 앞에 영상, 고구마 영상 앞에 보면 순억제제 있어요. 이 고랑이 다 보여야 돼요. 입맛 무성한 고구마 되지 않기 위해서는 밭 만들기부터 여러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밭 만들기가 중요하거든요. 밭 만들기 할 때 뭐 하시냐, 퇴비를 좀 넣는데 아무 퇴비 넣으면 안 됩니다. 어떤 퇴비를 넣느냐 하면은 계분은 질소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질소 성분이 많으면 고구마 순이 무조건 웃자랍니다. 질소 말고 돈분, 질소질이 낮은 돈분이 있어요. 그걸 넣으시고, 자, 이거 보세요. 이 복합비료인데 이십일, 육, 칠 이게 뭐냐 하면은 앞에 이게 질소예요. 질소 인산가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질소질이 이렇게 높으면은 무조건 웃자랍니다. 그, 이거 왜 보여줬냐, 이거 제가 다른 데 사용하는 건데 고구마 밭에는 이거 사용하면 안 된다고 보여주는 거예요. 고구마는요, 보세요. 고구마 전용 비료에 보면은 질소 인산가리, 질소 칠, 인산 칠, 가리 십팔. 이 질소가 낮잖아요. 여기는 이십일이잖아요. 어, 복합비료 중에 이십일 다시 십칠, 십칠 이래 나오는데 앞에가 다 이 질소가 높아요. 이거는 다른 데 또 사용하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고구마에 사용하면은 안 된다. 그리고 뭘 주셔야 되느냐 하면 붕사, 붕사 이걸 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고구마가 안이 속이 꽉 차고 단단하고 이거 좋아요. 이거 보면은 뒤에 보세요. 고구마 써놨죠. 고구마 십이 횟수 일 년에 두 번. 그리고 토양살충제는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토양살충제 안 해주면은 벌레가 고구마 파먹습니다. 자, 그런데 황산가리 오늘 치러 나왔는데 황산가리 칠 때 이거 주의점이 있어요. 이거 무조건 막 쳐놓으면 고구마 먹어보면 여러분 황산가리 냄새가 납니다. 황산가리를 왜 치느냐 하면은 황산가리를 치면은 고구마 때깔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는 당도가 높아져요. 그리고 저장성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수확량이 십팔 퍼센트 늘어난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런데 무조건 막 때려치는 것이 아니고, 자, 여기 보시면은 과수의 크기, 증대, 당도, 당도 증가, 때깔을 좋게 한다, 맛과 향을 높여주고 상품성을 향상시켜준다. 감자, 고구마 뭐 이런 거 쭉 이렇게 나오죠. 이거 이 하마 좋다 그 말입니다. 여기도 보니까 고구마 여 나와 있잖아요. 고구마.
황산가리도 밥 만들기 하실 때도 좀 뿌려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엽면 시비 하는 거예요. 지금은 요 보니까 수용성이라고 나오죠. 야도 보니까 백 퍼센트 수용성 관주 엽면용 해놨잖아요. 황산가리 수용성. 자, 근데 요거는 하얀 가루예요. 요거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인터넷에 뭐 만 몇천 원 밖에 안 해요. 이거 하나 해놓으면은 얼마나 오래 쓰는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수확기가 다 돼서 막 쳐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고구마를 나중에 먹어보면 황산가리 냄새가 나요. 이거 물론 미끄럼 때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거 보면 제가 써놨는데 초기에도 사용할 수도 있고 중기 후기에 사용할 수 있는데 수확 한 달 전에는 되도록 사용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고구마 먹어보면은 고구마에 황산가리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냐? 여러분 굴러 미는 거 있죠? 분무기 이십 리터에 초기에는 사십 그램, 농약방 가면 요런 거 주죠 여러분. 요거 한 스푼 하면은 거의 한 삼십 그램 정도 됩니다. 요거 삼십 그램, 여러분 무게 재서 하세요. 요거 두 번 하면 육십 그램 정도 됩니다. 여기 후기. 근데 고구마를 먹어보면 황산가리가 냄새 나지 않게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수확 한 달 전에 치는 거예요. 한 달 전에 엽면 시비 한 번 하고 한 달 반 전에 엽면 시비 한 번 합니다. 그러면은 얘들이 때깔이 좋아지고 당도가 높아지고 저장성도 오래가고 황산가리 냄새가 안 나요. 물론 수확량도 늘어납니다. 근데 수확하기 한 달 이전에 막 좀 때려쳐 버리면은 여러분 고구마 먹으면 황산가리 냄새 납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기 어, 중기 후기에는 이십 리터에 육십 그램 쳐놨는데 육십 그램, 팔십 그램 쳤는데 팔십 그램 하지 마세요. 제가 해보니까 육십 그램에 충분해요. 정량을 지키세요. 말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확하기 한 달 전에 한번 치고 한 달 반 전에 한번 치고. 자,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작물 비대 착색기에는 십이 일에서 십오 일 사이 간격으로 살포해라, 엽면 살포 그렇게 나오죠. 자, 그러니까 수확하기 한 달 반 전에 한번 치고 한 달 전에 한번 치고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치니까 적당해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그리고 무조건 막 수확 다 돼간데 막 때려치지 마세요. 그러면 고구마에 황산가리 냄새 납니다. 그러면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가리 이십 리터에 육십 그램 넣어서 엽면 시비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 이런 거 보내면은 육십 그램이 얼마나 되나요 해서 여러분들 다 저울도 없을 것 같고, 제가 육십 그램 얼마 되는지 제가 따라 보겠습니다. 자, 종이컵으로 해서, 자, 요거는 여러분들 저 농약방 가면 줍니다.
한 번 하니까 이십팔 그램. 자, 두 번. 요 두 번 하니까 거의 뭐 육십 그램 되네요. 보세요. 자, 요거 여러분 두 번 하세요. 농약 파는 데 가면 요거 줍니다. 요 빨간 스푼. 요, 요 보니까 한 오분의 이 정도 담겼습니다. 오분의 이 정도. 자, 요렇게 해서 엽면 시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황산가리 여러분 인터넷에 판매돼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놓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오래 쓰겠어요. 여러분들 텃밭에 이거 하나 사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러면은 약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이십 리터 물통이에요. 이십 리터 물통인데, 자, 조금 전에 육십 그램 황산가리를 넣고 섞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 수용성 황산가리입니다. 요거 딱 끼워 가지고 이 요런 제품이 있어요. 제가 상표는 안 보여드립니다. 이거 제가 광고가 아니고 여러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이거 요렇게 해서 건전지로 하는데, 여러분 황산가리 엽면 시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고구마 색깔도 좋아지고 당도도 높아지고 저장성도 좋아지고 수확량이 십팔 퍼센트 이상 높아집니다.